어, 선생님이랑 앉은 거야?
선생님이 아니고 원래 저 선생님 아니었어.
선생님, 여기 보여야 되는데 여기
원래
여기 앉자.
원래 선생님이 아니었어.
앉자.
우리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요. 햇살같이 예쁜 나의 친구야, 안녕 안녕 안녕. 매일 봐도 좋은 나의 친구야, 안녕 안녕 안녕. 주 안에서 쑥쑥 크는 우리는 하나님 사랑 가득 먹고 자라나죠. 기쁘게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소중하고 귀한 나의 친구야, 안녕 안녕 반가워. 예수님을 닮은 나의 친구야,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가워요. 우리 친구 축복해주면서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축복해요. 우리 다음 찬양 해볼게요. 우리 성경학교 때 할 찬양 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평안 평안 주 날 지키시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을 신뢰.
우리 한 번 더 찬양해봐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평안 평안 주 날 지키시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을 신뢰.
그것만 챙기는 거야. 예배 드려가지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우리 함께 찬양해요. 눈눈눈 눈눈 눈 성경 보고요.
됐어? 자, 우리 약속. 예배 잘 드리고 약속 하은이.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하은이 약속. 야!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가서 예배 드리자. 가자. 앞에 나가요. 앞에 가요. 가요. 하나 가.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자, 자리에 앉아 전도사님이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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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놀기야 진짜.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맞아, 성아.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고기 아파. 고기 아파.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고기 많이 아팠어? 아이고, 아팠겠다. 그럼 얌전히 앉아서 예배 드릴까? 선생님이랑 앉을까? 어, 예배 드리자.
우리 예수님은 나의 왕 큰 목소리로 해봐요.
저기 앉아서 예배 드리자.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거기 가면 있지? 그렇지.
어서 어서 오세요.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우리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인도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이 땅에 앉아 계시잖아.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옆 친구 콩닥콩닥해요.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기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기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네, 한 번 더 콩닥콩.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십, 십, 조용히 십, 십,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십, 십, 조용히 십, 십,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두 손 모으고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까요? 한범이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월 한 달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마지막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하고 어, 말씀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거룩한 주일에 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떠들지 않고 찬양하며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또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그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아니 전도사님 잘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또 예배 끝나는 시간까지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고 떠들지 않고 잘 예배할 수 있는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걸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엄마 화장실 갔다 오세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 엄마 인사하고 오는 거야, 알지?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전도사님 인사하고 오는 거야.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전도사님이랑 오늘도 같이 말씀 듣겠습니다. 하기 전에 또 기도 한 번만 우리 더 해보자. 우리 친구들 손, 두 손 모아서 헌금기도 할게요. 두 손 모아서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하나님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전도사님 보고 싶었던 사람? 어, 진짜로? 진짜? 감동. 우리 하진이 전도사님 보고 싶었어요? 한봄이 전도사님 보고 싶었어요?
네.
<laughs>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우리 한번, 자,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 빠르게 읽어줄게요. 자, 오늘 뭘 배울까 한번 보자고. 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자, 불 켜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제목이 뭐냐면은 교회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 이거 뭐예요, 친구들? 집? 맞아, 집도 맞아. 이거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만들었던 거예요. 이게 뭘까? 우리 뭐 만들었어요, 지난주에? 교회! 누구야? 교회라고 한 사람 누구야? 아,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예배하고 있는데. 자, 자, 이 친구들 우리가 만든 게 이게 뭐냐면은 교회 한번 따라해보자. 교회! 교회! 교회는 어 그냥 집 같은데? 교회는 뭐가 다를까? 우리 한번 교회에 뭐가 있는지 보자. 우리 하은이도 있어요. 교회 하은 잠깐 나와줄 수 있어요? 하은이 그래 안에 있어요. 자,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자, 자, 전도사님이 우리 최민주 전도사님한테 어 아주 좋은 걸 배워왔다고. 자, 교회에 누가 있나 한번 보자고. 맞추는 사람이 전도사님 이따 하트 하나 줄게. 자, 어? 교회에 누가 있어? 누구야? 이 사람 누구지? 이 친구 누구야?
하은아, 너 있어봐.
누구라고 누구? 누구야 사진아?
하은이래, 하은이.
어, 너 몰라? <laughs> 하원이네. 교회가 지금 하원이가 있었어요. 자, 그럼 이 친구는 누굴까?
다운이.
이 친구 누구야? <laughs> 다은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름이 뭐라고? 다은이. 어? <laughs> 자, 이 친구 이분이 누구예요? 하람이 있네. 여하람이네. 자, 우리 아이들도 있고 이번에도 누가 있나 한번 보자. 자, 이게 뭐야? 어, 여기 지금 누구 있어 여기?
선생님.
예수님이요? 난 안 보였는데 너 봤어? 예수님 있어요 여기? 자, 여기 누구야? 앞에 누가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들 있다. 그리고 앞에 지금 누가 있어? 전도사님도 있다. 헉, 교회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네. 어? 교회에 이것도 있네. 이거 뭐야?
핸드폰.
이거 핸드폰 아니야 이거? 이거 있으면 돼, 안 돼? 이거는 아니야. 이건 교회에 없었던 거야. <laughs> 자, 치우고. 자, 이 친구 또 누구야? 누굴까? 하범이.
한봄이 한봄이.
<laughs> 한범이랑 하리가 있네. 오, 오늘 근데 하루, 아, 그렇구나. 그래. 자, 근데 이것만 있으면은 교회가 아니야. 교회는 또 뭐가 있냐면은, 자, 자자, 얘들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주, 제가 제가 지금 지울게요. <laughs> 자, 얘들아, 하트야, 하트. 사랑하는 마음이 교회에 지금 가득한 거야. 갖고 싶은 사람. 자, 아람이도 하나 가져가요. 그래요. 진짜 사랑할 거야? 하늘이 선생님 말 잘 들을 거예요? 그래, 교회는 이렇게 사랑이 가득해요. 그래요, 태미도. 저 우리 또 우리 한범이도 가질래? 자, 근데 얘들아, 이제 오늘의 제일 중요한 거야. 교회에 지금 뭐가 있냐면, 자자자, 얘들아 이게 뭐야?
성경책.
자, 이거 말할 수 있는 사람 한번 뭐라고? 이게 뭐야? 어? 안 들려요. 뭐라고요? 그렇지. 자, 따라해보자. 성경책.
성경책.
성경책. 어?
성경책.
아니 이게 뭔데? 한번 펴볼까? 오, 어, 왜 이렇게 두꺼워? <laughs> 자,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야. 헉, 얘들아, 우리 지금 방금 보여줬던 아이들과 선생님들이랑 전도사님이랑 뭐 때문에 여기 있는 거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알겠지? 이게 뭐라고? 성경책. 자, 우리 교회에 뭐가 있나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교회에는 우리 어린이들이 있어요. 자, 손 한번 들어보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잘해라. 자, 그리고 이번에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거야. 선생님들 어디 있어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있어요. 그리고 바로 사랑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알겠죠? 우리 교회에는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줘야 알겠죠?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우리 한봄이나 하진이나 태미를 사랑하는 이유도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두 손을 모아볼까요? 어, 누구 있어?
아직 계셨어요? 예, 끝났어요. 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해요. 자, 손 모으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해서 교회에 왔어요. 성경책이 하나님의 말씀인 걸 믿어요. 주님, 오늘 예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엄마 화장실. 어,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기다려. 엄마 배 아프신가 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하람이 자리에 앉아주세요. 하은이도. 아, 우리가 오늘 어디에 온 거예요? 여기? 여기 어디야? 어? 유아부에 온 거예요. 여기 우리 수원은혜교회에 온 거죠. 여기가 교회라고 전도사님 말씀해 주셨죠? 어, 교회에는 뭐가 있다 그랬어요? 누가 계시는 거예요? 교회에는? 아, 하진이 누구? 하나님이 계세요. 그리고 친구들도 있고 선생님들도 계시고. 그래, 우리 하나님도 사랑해야 되고 또 누구 사, 사랑해야 돼? 하람아. 하람아, 우리 누구 사랑해야 돼? 응? 친구들 사랑해야 돼요. 하람아, 우리 이제 몇 밤만 있으면 진짜 재미있는 뭐가 있는데 뭐가 있을까? 칠월 달에. 어? 하진아, 여름 성경학교가 있대. 여름 성경학교 하고 싶은 사람 손. 여름 성경학교 올 사람 손. 어, 다 올 거죠? 혼자 오지 말고 이 재미있는 곳에 누구랑 와야 돼? 친구랑 와야 돼요. 여름 성경학교 될 때까지 아프면 안 돼요. 네, 우리 오늘 맛있는 점심 같이 먹고 여름 성경학교 때 배울 노래 이따가 연습하자. 네, 손 씻고 오세요.
혜미야, 엄마 한가로.
아니, 내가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신 성품이.